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겜도입니다. 레드스톤 광산을 갈까 그냥? 너무 어렵긴 한데 어쩔 수 없게 그냥 레드스톤 광산 갈게요. 원래 안 가려고 했는데 그냥 가야겠다.
There are unsettling rumblings in the mountains of the Overworld.
야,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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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Whispered rumors say the Illagers are building something dreadful far beneath these ancient mines, something of soot, metal, and flame.
레드는 파티다 진짜.
Only a hero such as yourself could brave the cavernous underground and uncover the truth.
에? 왜? 왜? 어디 갈게? 여기 있지. 어디 갈게? 여기 있지. 어디 갈게? 여기 있지. 에에. 마을, 어, 이러면 주민. 오케이, 굴러. 속도 더 빨리. 속도 더 빨라야 돼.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와, 오도도도도도다다다다다다. 오, 동거미 촤 촤 촤 촤 촤 촤. 아다다 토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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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호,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촤, 오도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도도도도도다. 오도망도 다다다다. 티티 다다다다다. 와자자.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체력 아까 만약에 하다가 만약에 뒤로 토해서 한번 체력 봐보세요. 진짜 위험했어. 빵! 오, 조심해야겠다. 함부로 막 덤비다 큰일 나겠는데? 타! 샤! 좋았어. 오, 한번, 어, 박았어. 하! 쏴, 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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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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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두워, 어두워. 어, 어, 체력 없어. 살려주세요, 아저씨. 아, 맞다. 강아지 소환? 야, 어, 주고, 더. 빨리빨리 강아지 나와, 나와, 가, 가. 니가 싸워. 어, 야, 오, 티, 회복. 오케이, 됐어. 따다다다. 뭐 나왔는데? 뭐지? 모르겠다. 아! 오, 상자. 여긴 상자가 많네요, 진짜. 엄청 많아요. 이거 우리, 여기 초반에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강하면, 어? 저처럼 이렇게 강하면 여기, 여기 빨리 와서 그냥 이렇게 자원들 좀 많이 가져가세요. 근데? 샤! 오, 티엔티. 티엔티 보스 나올 때 그때 사용하면 좋겠, 좋을 것 같은데? 화살, 빵, 식빵. <laughs> 어, 광, 광부, 광부. 감사합니다. 잘, 잘, 오, 티 던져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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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그 다음 난 튀어. 오케이. 아, 난 회복. 그럼, 아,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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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세, 나, 오케이. 나 좀 더 강해졌다. 후아, 슈아, 나 슈아, 오, 석궁, 석궁.
<laughs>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야, 이거 칼 안 좋은데? 그렇게 데미지가 좋지 않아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하, 오케이. 하, 샤, 오케이. 삼 번. 빨리 얘 하고, 나한테 가서 때려. 꼈나? 늑대 다시 소환. 어, 소환사 뭐야? 나 어떻게 가? 어, 갈 방법이 없어. 어, 나 오류 걸렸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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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야, 야, 쟤한테 쏴야 돼, 활로만. 활로 엄청 쏴야 돼. 안 돼, 강아지! 강아지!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아, 아. 어, 못해. 어디야? 여기다, 여기다. 활 처치. 어? 야. 아. 표지판 못 봤네. 아, 뭐야. 활 엄청 낭비했어. 나 망했네. 아, 나나마 나는 몰랐어. 몰랐는데. 에, 에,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래? 그런 일도 있는 거야. 사람들마다 실수는 다 있어. 죽었다고? 덤벼. 아, 이 자리가 이 쓸데없는 것들. 날 화나게 하지 마! 아, 화나게 하지 마! 에이, 저리가 이. 어휴, 사과, 사과. 어휴, 저리가 이놈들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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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하다다다다, 한 번 먹고 다다다다다다, 기간! 다! 슈아, 또다다! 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회복! 다다다다다다다다. 음, 오케이. 오지마. 하하, 하하.
샤! 티엔티 던지고 튀어! 빵! 날려주고. 오케이. 에메랄드 먹고 어딨어? 어디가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안돼. 활 쏘면 안 돼. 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좋았어. 화살 묶음 빵. 너무 쉽잖아. 어, 동굴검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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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늑대 방어구 진짜 좋은데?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여기 와서 늑대 방어구 바꿔. 이걸 분해해. 전격 쿨타임. 아, 일단 몰라. 어. 응? 곡괭이가 두 배 더 좋아. <gasps> 공격력 십일. 약화, 난동. 물, 몹의 물리칠 확률 짧은 시간으로 자신의 공격 속도를 오십 퍼센트나 증가해? 좋침. 전격, 적도가 전, 진동하며 번개 화살로 공격한 세 마리의 근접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유물 사용 사이, 사이에 쿨타임이 줄어든다고? 쿨타임보다 전격이 더 좋아. 난동 이 렙. <laughs> 곡괭이 광질하자. 이 곡괭이가 좋다고? 아, 나 못, 못, 못 믿기는데? 믿기지가 않아. 빠, 어? 삼십, 사, 삼십이? 삼십이? 삼, 어? 덤벼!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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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후아, 후아! 야! 섬! 냠! 화! 슈퍼 곡괭이! 슈퍼! 슈퍼 곡괭이! 파워 곡괭이! 저, 이거는 히어로들만 사용할 수 있는 파워 곡괭이다! 하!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야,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파워 곡괭이 활! 잘가! 빵! 안동. 하! 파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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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물어! 좋았어. 하! 샤! 도망 따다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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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촤! 굴러게! 촤! 촤! 좋았어. 티 회복 촤! 하! 촤! 활 묶, 화살 묶고. 어나? 좋아, 가자! 아, 진짜 완전 귀찮게 한 바퀴 뺑 돌게 하네. 가자!
보스가 다행히 아직까지 안 떠. 아, 구를 때만 정겨. 오케이. 오, 야. 굴, 굴르기! 좋았어! 굴르기! <laughs> 굴르기! <laughs> 야, 굴르기 사기인데? 굴르기! 굴르기! 아, 쿨타임. 굴르기! 어? 냠? 얍? 예, 다 덤비. 화! 굴르기! 아하, 파워 곡괭이다, 이게. 신속 포션 다다다 투하. 굴르기! 아하, 굴르기 사기인데? 야야야야, 굴르기! 오, 굴르기, 굴르기, 싸바다다다다! 아. 어, 나 큰일 났다. 도망가고, 삼 번 먹고, 굴르기 티하고, 그 다음 빨리 빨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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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활, 활. 무한 활! 티 회복, 그 다음 때려, 때려. 나 도망가. 소모품 챙겨. 나 다, 다 때려, 다 때려. 활, 활, 활. 몰라, 몰라. 막 때려, 막 때려. 야, 하다 빵! 폭격! 폭격! 활 빵! 쏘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도망가, 도망가. 아, 야, 보스 나온데 체력이 없다. 응. 어, 도망가, 도망가. 또 때려, 때려. 활 도망가, 도망가. 어, 때려, 때려, 때려. 도망가, 도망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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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없다, 나 진짜. 어, 삼 번. 아유, 이거 멍멍이. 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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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툭툭. 어, 오지마, 무슨. 멍멍이, 이리 와. 이리 와. 회복. 에, 안 무섭다. 어딨어, 이 녀석들. 여기 있다. <laughs> 와, 진짜 힘들다. spawner가 있어. spawner 부수기 너무 힘들어. 자, 이게 삼이니까. 아, 뭐, 그런데 할 거 없다. 음, 어, 우밍왕. 민왕, 우밍왕. 일로와, 일로와. Redstone 활, 활, 활. 활, 활, 활. 와, 와. 야, 내 곡괭이 너무 세잖아. 와, 망가고 타타타. 오, 체력, 체력 없어. 때려, 때려, 때려. 내 곡괭이! 내 곡괭이! 아, 샤! 이게 뭐야? 진짜 체력 아깝다. 와, 진짜 힘들었다. 는 아니고 너무 싫은데? 한번 죽긴 죽었는데 녹았잖아. 내가. 아, 저리가, 저리가. 오케이. 우와, 다행이다.
So the rumors were true. The Illagers are building a dreadful forge under the mountain.
아, 끔찍한 용광로를 만들고 있다고. 용광로 만들고 있어. 레드스톤 광산, 이거 뭐야? Harvester. Harvester라는 걸 얻었다. 음, 사용해볼까 한번? 어? 영혼? 영혼 필요하다. 내가 그때 내 기억으로는 영혼활이 있을 거야. 똥인 내 거, 네 개. 더 좋아. 폭죽 일반. 근데 이거 뭐야? Harvester? 영혼 한 개가 필요하대. 몰라 일단. 대장, 자, 대장장이. 여러분 여기 초반 지역 좀 잘 살펴보세요. 이렇게 보석 상자가 있네. 에메랄드 상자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초반 지역 좀 이렇게 샅샅이 잘 뒤져보세요, 여러분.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렇게 음, 맛있겠다. 뭐긴 뭐 맛있어요. 파워는 인정. 일단 만약에 좋은 아이템 이런 거 말고 좀 좋은 아이템 얻, 얻을 수 있는 거. 그 다음 이 여기 어디지? 요거 요거 harvest 사용하게 이거 영혼 영혼을 얻는 법, 이걸 두 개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